반갑습니다. 교원더오름 가족 여러분, 더블 다이아몬드 하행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OLA2 교육과정 중에 리더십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사장님들과 함께 소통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이제 정말 교원더오름이라는 비즈니스를 하기 정말 좋은 날씨로 바뀌고 있어요. 지금부터 코로나랑 어떤 종결, 그리고 그 종결로 인해서 남들은 그제서야 시작할 수 있는 타이밍인데 우리는 지금 이미 많은 것들을 준비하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과연 교원더오름이라는 비즈니스에서 어떻게 해야 리더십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 그리고 과연 리더십은 어떤 것이냐에 대해서 우리 사장님들과 함께 소통을 해볼 건데요. 자, 리더십. 네이버에 나오는 명사로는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조직체를 이끌어 나가는 지도자의 역량이라고 써 있는데 사실 좀 어렵죠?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한번 풀어서 예를 들어서 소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대한민국에서요, 큰 배를 가지고 아메리칸, 미국으로 우리가 출항을 하려고 합니다. 그랬을 때 그 배의 선장, 그 선장을 우리는 항해사 또는 리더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가만 보시면 리더가 해야 될 역할은 뭐냐면 방향성 제시. 뭐 예를 들어서 그 배가 미국으로 가는 그 라인, 그죠? 그 선을 정리하는 일, 이런 것들은 이미 교원이라는 그룹에서 다 제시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각 팀, 각 그룹에서 이렇게 하면 좋을 거다라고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이미 그 틀 안에서 배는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선장들, 리더들은요, 그 틀 밖으로 넘어가지 않게끔 잘 조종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선장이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서 우리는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들을 좀 합니다. 그게 뭐냐면 아무 문제 없이 잔잔한 바다를 만나는 선장들은요, 그냥 원래 만들어진 그 길, 그 노선을 따라 항해만 하면 되는 일인데 풍랑을 만날 수도 있고요, 태풍을 만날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배가 어디 뭐 돌에 걸릴 수도 있고 이런 일인 거잖아요. 그런 문제점이 발생했을 때 그 문제점을 빠르게 헤쳐나갈 수 있는 어떤 방향성을 제시하는 게 우리는 리더, 선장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교원더오름이라는 비즈니스 안에서 리더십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비즈니스 이야기를 하려면 이미 회사는 이렇게 비즈니스를 하면 좋다라는, 그리고 회사가 가지고 있는 타이밍, 마케팅, 뭐 보상 이런 것들은 제시가 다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중간에 크레임이나 문제점이나 아니면 풍랑, 태풍들을 만났을 때 그것들을 헤쳐나가고 방향성 제시를 빨리빨리 할 수 있는 일을 우리는 리더십이라고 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바다에 나갔어. 근데 태풍을 만났습니다. 그랬을 때 첫 번째, 리더라는 사람이 해야 될 목표가 뭐냐면 완전하고 완벽하게 우리가 정해진 미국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책임을 완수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자, 교원도움으로 예시를 드렸을 때 언어적, 시간적, 예를 들면 내가 하는 말이나 행동이나 아니면 내가 하는 생각들, 이 모든 것들을 책임을 질 수 있는 말만 해라. 책임을 질 수 있는 행위를 해라. 이게 리더십의 첫 번째 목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풍랑을 만나고 암초에 걸리고 태풍을 만났는데 이거를 해결할 수 없는 리더라고 하면 그 배는 뒤집어질 거고 그 안에 있는 모든 선원들은요, 모두 다가 다이. 더 이상 비즈니스가 끝날 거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목표한 바를 완수하기 위한 책임을 다해라. 이게 첫 번째 리더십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간혹 이런 얘기들 있죠. 한 줄은 내가 해줄 테니까 나만 믿어. 내가 모든 걸 다 해줄게. 이런 말들은요, 내가 책임을 질 수 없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너가 이 비즈니스라는데 내가 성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줄게. 이런 말들이 책임을 다하는 말. 그리고 그거를 행동으로 옮기는 게 책임을 다하는 행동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리더십의 첫 번째 조건은 책임을 질 수 있는 언어 그리고 행동, 이 모든 것들을 책임을 다해라. 이게 첫 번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많은 분들이 리더냐 보스냐라는 어떤 개념을 가지고 많이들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 리더십의 가장 중요한 이야기는 리더십인 거예요. 그게 뭐냐면 솔선수범입니다. 내가 입으로만 리더가 아니라는 걸 분명하게 보여주셔야 된다는 거. 내가 직접 어떤 일이든 실제로 내가 해내는 일, lead by example 이라고 하죠. 네, 정말로 내가 남들보다 먼저 앞서고 남들보다 더 어려운 일들을 해내고 남들보다 더 궂은 일들을 해내면서 정말로 나랑 같이 함께하는 그 선원들이 목적지에 안전하게 도달할 수 있고 쉽게 항해를 할 수 있게끔 만드는 솔선수범의 리더자, 선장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것들을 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많은 것들. 그게 어떤 거냐면 내가 선원들과, 아니 파트너, 이제 우리 비즈니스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 교원더오름 파트너들과 대화를 할 때는 첫 번째로 인정과 칭찬이라는 어떤 조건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야 된다. 내가 대화를 하다 보니까 내가 먼저 들어온 선배예요. 그리고 이 길을 먼저 가본, 어떻게 보면 노하우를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과에 대한 추궁보다는 이미 엎질러진 물에 대해서 누가 엎질러졌어가 아니라 그 다음에 대한 대처 능력, 더 많이 오염되기 전에 물을 치울 수 있을 정도의 결과에 대한 추궁보다는 대처 능력을 더 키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모든 것들은 내 입장이 아니라 파트너의 입장에서 모든 것들을 고려하고 그 파트너가 해낼 수 있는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잡아줄 수 있는, 그래서 인정, 그 사람이 지금까지 했던 일들을 인정해 주시고 그 인정에 칭찬을 아끼지 말라. 이게 사실 솔선수범의 첫 번째 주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요. 칭찬은요, 고래도 춤춘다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파트너가 오늘 어떤 일을 했고 어떤 일로 인해서 결과가 어떻게 나왔든 간에 잘했다, 고생했다. 근데 앞으로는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고 해서 칭찬과 방향성을 잡아주는 리더가 되라. 두 번째, 대화와 경청이 솔선수범의 두 번째 일입니다. 자, 많은 사람들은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합니다. 근데 이 비즈니스는요, 과연 문제가 뭐야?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들을 내가 파트너로 만들어내는 일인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의 상태가 어떤지, 그리고 그 사람이 지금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대화를 하고 경청을 해주고, 그걸로 인해서 앞으로는 잘할 수 있는 어떤 카운셀링, 소통이라는 게 들어가야 되는데, 자, 비즈니스를 recruiting 하러 가서도 마찬가지죠. 상대방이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그냥 우리 교원더오름은요 라고 막 쏟아내기보다는 상대방이 이 비즈니스에 어느 부분에 관심이 있는지, 니즈가 뭔지를 먼저 대화와 경청으로 만들어낸다라고 하면 그 사장님의 마음을 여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내 파트너들이 과연 지금 상황에서 어떤 처지고 그리고 어떤 게 문제가 되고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들어주시고, 그리고 그 경청으로 인해서 방향성을 잡아줄 수 있는 리더자가 돼야 된다. 자, 그랬을 때는요, 상대방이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자, 긍정적인 표현이 가장 적합하다라는 거예요. 자, 넌 이건 잘못됐어. 그러니까 이렇게 보다는 조금은 더 긍정적으로 지금도 너무 잘했는데 이렇게 하면 더 좋지 않을까? 라고 용기를 주는 말 플러스 긍정적인 말을 소통과 대화로 이어나가라. 그리고 상대방이 무엇이 필요한지에 대한 부분을 구체적으로 방향성을 주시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너 지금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더 잘하면 돼. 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얘기죠. 근데 네가 지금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자, 다음에는 ABC, 이 ABC에 대한 구체적인 어떤 이야기와 조언을 해줘서 상대방이 용기를 가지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그 일을 구체적으로 해낼 수 있게끔 만드는 일. 그게 대화와 경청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상대방의 가치를 인정해주고요. 이를 진정으로 표현해줘라. 이게 솔선수범의 두 번째, 우리 리더자들이 가져야 될 기본적인 덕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는 그래요. 내가 리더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스스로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어떤 리더가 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내가 오늘 무엇을 했고 어제 어떤 일을 겪은 거에 대한 기본적인 기록이 돼 있는 상황. 그죠? 사실 기록도 굉장히 중요한 일인 거예요. 기록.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스포츠 운동선수들은요, 모든 기록들을 다 합니다. 그래야 내가 야, 전 가운데 들어오는 건 홈런을 칠 수 있고 저 모서리에 들어오는 공들은 조금 잠깐 파울이 많이 나는구나. 그쪽을 집중적으로 연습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자, 앞으로 미래의 계획과 실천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해서 내가 오늘은 무슨 일을 하면 좋을지, 그리고 내가 내 파트너들이 오늘 무슨 일을 했으면 좋을지에 대한 부분을 계획을 세우고 나도 물론 실천함, 그리고 액션함으로써 내 파트너들이 오늘이 아닌 내일이 아닌 모레 어떤 일을 해야 하면 좋을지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계획을 세우고 실천할 수 있게끔 만드는 일도 사실은 리더자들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매일매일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기본적인 기록, 데이터들이 다 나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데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내가 오늘은 어떤 일을 했고, 어제는 어떤 일을 했고, 그 전날은 어떤 일을 했는데 이런 문제점들이 생겼고 이런 클레임들이 들어왔어. 그랬을 때 내일은 조금 더 보완해서 나가고 더 좋은 방향성을 줄 수 있는 리더가 되라. 계획을 세우고 실천해라. 자, 그 중심에는 본인을 무조건 이겨야 된다는 겁니다. 사람은요, 롤러코스터를 너무너무 많이 탑니다. 그죠? 하루에도 수십 번 롤러코스터를 탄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교원더 오름이라는 비즈니스가 네트워크 마케팅 다단계라는 불확실성이 아니라 앞으로 미래에 만들어질 유통구조의 하나의 문화다라는 어떤 중심과 확신이 있다라고 하면 대한민국 전 국민들은 그냥 카카오톡 쓰는 것처럼 다 들어올 거다. 이 믿음이거든요. 이 믿음으로 인해서 자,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일에 대한 스스로 방해거리들을 헤쳐나가시고 이겨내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는데 너무너무 눈 뜨기 싫어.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은 그럴 거라는 거예요. 근데 눈을 뜨고 내가 그 중심과 확신을 향해서 정말로 행동, 실천을 했을 때 그 결과로는요, 우리 사장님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어마어마한 어떤 것들이 결과로 만들어질 수 있다. 그런 어떤 확신, 중심을 가지고 자, 계획을 세우고 행동하는데 본인이 스스로의 마인드를 이겨낼 수 있는 중심과 확신을 가져라. 이것도 또 하나의 리더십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렵죠. 저도 어려워요. 왜냐하면 그 리더십이라는 주제 자체가 딱 명시화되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지금 말씀드린 모든 것들은요, 전 세계의 모든 리더들이 다 진행하고 있는 리더십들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장님들이 스스로를 자꾸 트레이닝시키고 스스로가 계획을 만들고 실천할 수 있고, 그리고 파트너들과 대화하고 소통하고 그리고 인정해주고 칭찬하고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갈 수 있는 선장, 그 리더가 됨으로써 분명하게 이 비즈니스의 결과로는 만들어질 거라고 확신이 됩니다. 마지막 이 솔선수범의 리더십의 가장 중요한 덕목은 겸손입니다. 겸손. 네. 모든 사람들은 그래요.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네트워커들의 꿈이 뭐냐면 다이아몬드라는 직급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다이아몬드만 됐으면 좋겠네. 근데 이 다이아몬드라는 직급 자체가 사실은 파트너들과 함께, 내 팀원들과 함께 만들어 놓은 하나의 업적입니다. 그게 내 어깨에 올라가면 뽕이 되는, 어떻게 보면 뭐 거드름이 되는 그런 일이 아니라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 정말로 내가 다이아몬드가 됐을 때, 더블 다이아몬드가 됐을 때, 아니 크라운, 로얄 크라운이 됐을 때 그 위치에 맞는 스스로의 솔선수범이 무엇인지, 스스로의 리더십이 무엇인지, 앞으로 나아가야 될 그 방향성은 더 어떻게 잡을 것인지, 내가 스타부터 시작해서 에메랄드까지의 어떤 방향성이 아니라 이제는 리더로서 한 그룹을 아니면 어떤 팀을 이끌어나가는 중심으로서 더 큰 미래 그리고 더 큰 그림을 볼 수 있는 겸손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항상 모든 것들은 나 혼자서 만들어지는 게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흔히 노동수입이라고 하죠. 정말로 내 모든 파트너들이 스스로 움직일 수 있게끔 만들어내는 게 복제라는 시스템이고요. 그걸로 인해서 내가 파트너 사장님들과 함께 정말로 이 항해를 마칠 수 있게끔 모든 파트너들이 안전하고 너무너무 쉽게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게끔 항상 겸손의 마인드로 인정해 줄 수 있는 마인드로 우리는 리더십을 마무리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저만 하는 게 아닙니다. 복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생각들을요, 파트너들, 내가 정말 함께 항해를 하고 있는 모든 선원들이 똑같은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 이 배는요, 어떤 배들보다 더 빠르게, 더 안전하게, 더 정확하게, 그리고 쉽게 목적지에 도착하지 않을까 생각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사장님들 그런 것 같아요. 리더 너무너무 어려운 자리입니다. 누군가는요, 어렵다라고 해서 회피도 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비즈니스, 조직을 이끄는 비즈니스를 시작하는 건 단순 리더가 되기 위한, 그리고 최고가 되기 위한 어떤 목적을 가지고 비즈니스를 시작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즈니스, 우리 예를 들어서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우리 middle line 우리 직급자분들, 그리고 정말로 앞으로 최고의 리더가 되실 분들은요, 내가 스스로 저 사람을 믿고 가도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매일같이 내가 나를 믿는 거예요. 믿고 가도 내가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사람인지에 대한 부분을 스스로 검토하시고 매일같이 내가 리더십이라는 주제를 쫙 붙여놓고 행하고 있는지 액션을 하고 있는지를 한번 검토해 보시면 아마 비즈니스의 속도는 조금 더 밝아지고 빨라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정말 너무너무 우리 사장님들 고생 많으세요. 하지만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교원더오름에 만들어내고 있는 엄청난 이 유통의 문화, 이 유통의 문화를 우리 사장님들과 함께 최고의 리더분들과 함께 정상에 오를 때까지, 목적지에 갈 때까지 이 겸손과 리더십으로 목적지에서는 모두 다 웃는 얼굴로 함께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정말 교원더오름을 선택하기 잘하셨고요. 이 교원더오름으로 인해서 제2의 인생, 아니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분명한 가치를 한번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집중하신다면 정상에서 무조건 만나실 겁니다. 우리 교원더오름 가족 여러분 파이팅 하시고 모든 분들이 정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